여러분, 구약의 사무엘상 7장 12절에 어떤 말, 네 마디의 말이 등장합니다. 그 말이 뭐냐? 에벤에셀이란 말이 등장해요. 이 에벤에셀은 에벤이란 말은 도움이란 말이고 에셀은 돌이란 말이에요. 그 말은 그대로 의역을 하면 도움의 돌입니다. 도움의 기념비를 의미하는 거예요. 이 말이 사무엘상 7장 12절에 나오는데 성경의 명장면 중에 명장면에 꼽히는 장면이 바로 사무엘상 7장 12절입니다. 사무엘은 돌 하나를 가져다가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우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말하였다. 지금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다는 말이 이 말이에요. 자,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요, 블레셋과 전투를 합니다. 전투를 하는데 계속적으로 져요. 계속적으로 져면서 엄청난 고통을 당해요. 이때 사무엘 7장에 사무엘 선지자가 나타나요. 나타나서 사무엘 선지자 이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마디 얘기를 합니다. 무슨 얘기를 하냐? 너희들 미스바에 모여라. 어디요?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하고 금식하며 회개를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제시책을 줘요. 왜? 우리가 북한하고 싸운 데마다 저는 게 문제를 계속 우리가 고통을 당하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이기는 전략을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어느 장소에 모여라. 거기서 금식하면서 회개를 하라는 전혀 엉뚱한 해결책을 제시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 이후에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싸우는 게 아니고 블레셋을 하나님이 직접 싸워서 대승을 하게 됩니다. 처음으로 대승을 하게 됩니다. 이때 사무엘이 이 말을 하는 거예요. 하나님 도우심을 기억하고 이 하나님 이 전쟁에서 대승한 것 잊지 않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한 가지를 요구를 합니다. 그게 뭐냐? 돌을 세워서 그 돌을 기념하라는 거예요. 그 이름이 에벤에셀입니다. 도움의 돌입니다. 이 말은 즉 여기까지 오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란 이 고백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. 사무엘은 오늘 현재 우리에게도 말합니다. 지금까지 도우신 하나님은, 그런 하나님은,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여러분을 돕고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그 메시지가 에벤에셀입니다. 모든 승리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지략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다는 그 말입니다. 오늘 우리가 에벤에셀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도우신 분은 여러분이 아니고 여러분의 부모가 아니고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앞으로도 동일하게 도우실 분은 예수님이라는 이 믿음의 선언이 에벤에셀입니다. 과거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오늘 현재의 감사함을 알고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미래를 예수님을 신뢰한다는 그 말을 가지고 에벤에셀, 과거에 도우신 하나님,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, 그러므로 앞으로도 반드시 도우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, 그러니 오늘 문제, 시련, 불가능한 문제가 여러분 앞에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. 왜냐? 오늘 사무엘 선지자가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. 할렐루야.